2000년 클레이 수학연구소라고 하는 곳에서는 7개의 밀레니엄 문제를 수학계에 제시했습니다. 한 문제당 100만 달러, <clears throat> 지금으로 치면 한 14억, 15억 정도 되는 상금을 걸었는데요. 새벽부터 수학 문제를 말씀드리면 머리도 복잡하니까 그냥 그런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전 세계 수학 천재들, 수학을 좀 하는 그런 교수들, 사람들이 이 문제에 도전을 하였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25년이 지났지만 7문제 가운데에 한 문제만 풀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천재가 도전했지만 다 실패하고 해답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풀리겠지만 또는 영원히 못 풀 수도 있겠지만 이 문제를 통하여서 인간의 지식이 여전히 유한하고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이 수학 문제뿐만이겠습니까? 인간의 모든 지식의 영역에 있어서도 인간의 지식은 한계가 있습니다. 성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에 목회자든 신학자든 성도들이든 한 가지 가져야 할 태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는 성경에 대해 잘 모른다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는 것이 100% 정답이 아닐 수도 있고, 내가 속해 있는 교단과 또는 내가 속해 있는 여러 신학적 견해들이 100% 완벽한 정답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겸손의 자세와 열린 자세가 있어야지만 우리는 성경 속에서 대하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해석하기 곤란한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들을 제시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여러 난해주 그리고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들이 있습니다. 본문 11절에서 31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이 부분의 말씀이 대표적인 난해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제목은요, 아내의 간통을 밝히는 절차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았지만 자세히 살펴보고 읽어보게 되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게 과연 하나님의 말씀일 수가 있을까? 굉장히 미신적으로 보이고, 과연 이렇게 해서 어떤 간통의 여부를, 진실의 여부를 밝힐 수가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조금은 이상한 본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비판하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이 하나의 소설이고 허무맹랑한 책이다, 고대에 있던 여러 기록 중에 하나라고 치부하는 그러한 주요한 근거가 되는 본문이 바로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이 본문을 잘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왜 이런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고 과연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가 있을까? 그리고 실제로 고대 사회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이것으로 과연 정확하게 아내의 간통을 100% 완벽하게 밝혀낼 수 있었을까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본문의 말씀이 가지는 의미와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제도를 통하여 여성들에 대한 당시 보편적인 그리고 남성들의 일반적인 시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제동을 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예수님 당시에 이 중동 문화 그리고 3000년 전 이 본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시대, 그리고 중동과 오늘날 인도 같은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인 문화에서 여성이라고 하는 존재는 남성의 소유물에 불과합니다. 남성의 뜻대로 임의대로 자신의 판단과 결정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도에서 여성의 인권이 얼마나 처참한지는 우리 여러 뉴스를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남편이나 또는 부모에 의해서 여성들이 살해당하는 특별히 성적인 문제로 말미암아 부모가 원하지 않았던 반대했던 결혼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의 딸이나 또는 친척이나 또는 아내를 살해하는 그런 경우들이 중동이나 또는 인도에 비일비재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여성의 성적인 이 문제에 대해서 단번에 단지 의심이 생겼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마음대로 판단하고 죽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하나의 제동 장치를 걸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본문의 말씀들이 상당히 비과학적이고 여전히 이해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한 번의 기회를 주신다는 겁니다. 남편이 의심했다라고 해서 부모가 의심했다라고 해서 그 즉시 의심이 생겼다라고 해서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는 그 처분을 하는 그러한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으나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이 시간 동안 그래도 생각하고 또 고민할 수 있는 하나의 제도적인 방지책을 마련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본문에 대해서 우리가 100% 완벽하게 이해하고 해석할 수 없고 또 모르는 것은 모르겠다라고 솔직하게 남겨두는 것이 우리의 올바른 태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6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즉 사도 바울이 썼던 여러 편지 가운데에 여전히 해석하기 어려운 복음에 대한 또는 여러 가지 사회, 그들의 일상에 관한 여러 가지 성경 말씀 가운데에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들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어려운 부분들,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들 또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하게 되는, 즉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임의로 해석하고 마음대로 해석하다가 복음의 진리에서 벗어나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계속해서 읽어나갈 때에, 또한 성경을 공부하며 배워나갈 때에 아마 이런 본문들은 계속해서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관점에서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들 또는 여러 가지 당시의 문화들을 잘 이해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생기게 되는 여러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때에 우리는 그 부분들에 대해 그냥 솔직하게 모르는 것은 모르는 대로 그냥 넘어가는 것이 어쩌면 우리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억지로 풀지 않고 그것을 미지의 영역으로 남겨두는 것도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하고 열려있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에 하나님은 때에 따라 우리에게 적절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것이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인정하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